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떻게 물이라도 한 잔씩 좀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어, 그래요? 그럼 제가 일단 좀 한 잔.
네. 아, 마, 많이 드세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
네.
아, 저기 또 계시, 제가 뺏어 먹는 건 아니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네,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기자님들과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있으신 우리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예, 워낙에 사진을 또 음, 예쁘게 찍어주시느라고 여념이 없으시네요. 자, 그럼 제가 예, 슬슬 먼저 시, 어, 바로 앞에 계신 기자님이 손 들어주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 김유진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앨범 발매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그 제 중요한 질문이 안 나온 것 같은데 세미나 어떻게 결성하게 됐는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타이틀을 삼 인 삼 색이라고 잡았는데 서로가 생각하는 서로의 매력 포인트가 어떤 게 있는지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어, 일단 세미나가 결성되게 된 계기 같은 경우는 첫째로는 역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프로듀스 백일을 같이 했던 멤버 세 명이었어요. 세정, 미나, 나영이. 그때 Something New를 했던 모습을 그리워해 주시는 구구단 팬분들도 많으시고 대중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우리 구구단 세정, 미나, 나영이 조금 더 준비가 되었을 때 선물처럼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싶다라고 저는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좋은 시기에 이렇게 시원한 곡을 저희가 받게 되어서 아, 그럼 지금쯤 우리 세미나가 한 번쯤 나가보는 건 어떨까라고 저희도 좋은 마음으로 나오게 되었고 그렇게 보여드렸는데 좀 그래도 더위가 날아가는 곡인 것 같죠? 그쵸?
네.
<laughs> 다행입니다.
예, 아주 시적절한 <laughs> 데뷔 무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쵸? 그러면 옆에 사람 한번 칭찬을 해볼까요?
네.
삼 인 삼 색의 매력이라고 했으니까 각자의 매력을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그렇죠. 그러면 제가
네.
네.
미나의 매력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어, 다들 아실 텐데 미나는 그냥 뭘 안 해도 사실 가만히 있어도 미나 자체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오. 아, 가만히만 있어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매력.
네, 근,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또 랩을 할 때는 사랑스러움 속에서 또 카리스마가 있더라고요, 미나가. <clears throat> 네, 그래, 그래서 사실 저희가 저희 멤버들도 다들 부러워하는 점이기도 해요.
아,
네, 미, 너는 아무것도 안 해도 귀엽다 이러면서 언니들이 배우고 싶다.
그래요. 어, 샘, 샘나네, 샘나네, 샘이나.
네, 샘이 난다.
어, 가만히만 있어도 귀엽고 사랑스럽고 랩할 때는 파워풀하고 다 갖췄네요.
네, 네, 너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옆에서 봐도.
예. 그리고 저 세정양은 어떤 매력을 지녔습니까?
세정이는 어, 우선은 어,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죠.
어,
<laughs>
어.
뭐지?
아니, 아니, 그러면은 미나가
어, 세.
우선 아, 네.
저를, 미나가 저를 얘기해주면 제가 나중에 나영을 얘기하고 이렇게.
아, 그렇게?
아, 오케이,
네, 네, 네.
그러실까요?
알겠어요.
예.
어, 일단 세정 언니는 방금 저희 세미나와 루비하트를 들으시면 아시, 아시다시피 이제 쫙쫙 뻗는 시원한 가창력이 아무래도 제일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맞아.
고음까지도 시원하게 쫙쫙 뻗는 언니의 가창력이 저는 제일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음, 가창력이 매력 포인트. 네.
저는 어, 나영 언니 아, 한테 진짜 할 말 진짜 많은데 사실 언니 자신이 진짜 언니가 되게 겸손해서 인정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진짜 다재다능한 분이에요.
어? 어?
춤도 진짜 잘 추고 언니가 언니를 표현할 줄도 아는 사람이고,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드디어 언니의 보컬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앨범이 나와서 전 너무 행복해요. 언니, 그러니까 이게 사실 걸그룹이라는 게 파트가 많이 많이 짧게 나오다 보니까 실력을 확 보여줄 수 있는 파트를 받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이번 기회에 언니의 이런 노래 실력과 언니의 이런 무대 실력이 빨리 많은 분들한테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나영 언니 이렇게 멋진 사람이라고 좀 알아주세요.
야, 오, 멋진 가창력.
<laughs>
예, 보컬 실력을 무한 칭찬을 해주셨네요.
아유, 땀난다. 그러, 그러니까요.
예.
고마, 아유.
근데 나영 양은 결국 이제 칭찬할 점을 아직도 못 찾으신 것 같아 있고, 예, 어쨌든 이제 순서대로 한 거였으니까 생각 안 난 거 아니고 그냥 순서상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네. 그쵸, 그쵸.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또 다른 기자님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기 두 분이서 손을 들어주셨는데 차례차례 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아, 우선, 어, 이번 유닛은 아무래도 정말 프듀 때 이후에 또 다른 시도이자 대중분들께 또다시 나타낸 모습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저는 더 감회가 색다른 것 같아요. 프듀 이후로 이렇게 구구단 멤버 다 같이 활동은 했지만 이렇게 다시 세 명을 뭉칠 줄도 사실 몰랐고, 그리고 뭔가, 어, 활동을 하면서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더 발전된 모습, 어, 그때보다 더 성장한 모습, 많이 사랑을 주신 만큼 이제 성장하고 배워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미나 양도 이번 유닛의 의미 본인에게.
음, 이번 유닛 저도 약간 나영 언니랑 비슷한 생각이었는데 어, 덧붙여서 말하자면은 이제 저희 세미나가 오랜만에 뭉치기도 했고 이제 뜨거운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시원한 여름을 보내, 보내시면 좋겠어서 그래서 좀 더 좋은 시원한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보기에도 시원한 무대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으로 이제 우리 기자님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분들 이제 일어서 주시고요. 예. 자, 아.